맞네.
술 없어서 먹어서 느끼한 거야.
그 생각을 못했네.
그래, 소주에가 뭐 느끼하긴 뭘 느끼해. 뭐 저절로 입에 술술술술 넘어가지.
그렇네.
응, 자, 한번 찢어놓을게.
자, 카페 숲 주차장 여기 있어요. 바로 건너편에. 너무 늦게 해가지고 그냥 근처에 있는. 아, 조용하다. 아까 거긴 좀 시끄러웠어.
아니야, 일로 들어가는 거야.
아니, 여기 좀 보여주게.
응.
오, 진짜 이쁘다.
와, 유리 앉으면 좋겠다.
낚시하는 사람도 있고.
시원하겠다. 일단 그래.
또 여기 앉을까?
응.
와, 오늘 구름과 바다가 참 잘 어울리네요. 숲, 예쁜 조명. 뷰 죽이네, 얘. 여기 야외 테이블도 있다. 엄마. 야외 테이블 까꿍. 들어가 볼게요. 4층까지 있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
뭐 먹을까?
그래, 뭘 먹을까?
몽블랑?
몽블랑. 그래?
이거는 너무 달잖아.
응, 아우, 단 거 그만 먹고 싶어.
이거 몽블랑 하나 하고 먹자.
그래.
응. 한번 드릴까요? 네?
저는 깊고 진한 커피.
응, 산미 강한 거 말고 많이 싫어.
엄마 산미 강한 거 말고.
응.
새가 지나가고 있네요.
자, 올라가 봅시다.
좋아요. 와, 여기 진짜 알차다, 뭐가. 딱 작은데, 그지, 엄마? 아니, 향기가 되게 좋다.
응.
와, 넓다, 여기. 엄마.
다 올라가서 내려와볼까?
응, 당연하지. <laughs> 근데 이게 뭘까? <laughs> 욕조를 이렇게 해놨네? <laughs> 곰돌이가 인사하고 있네.
다른 것도 메뉴 있었는데 이건 없네.
아니야, 있었어.
저런 거.
저거 있었잖아. 아까 키위 뭐시기 뭐시기 이래가지고.
머시기 머시기. 다 길도 한번 보여줘, 다.
우와, 엄마 여기 누워서
우와.
눕방.
우와.
쩐다. 여기는 눕방.
우와. 여기는 묵방이구나.
와, 멋지다. 자, 또 올라가 봅시다.
와, 여기 대박인데.
와, 엄마 저기 봐봐. 이야, 예쁘다.
우와.
아니, 여기 되게 알차게 해놨어, 엄마.
응. 야, 여기 잘 왔다.
그러게.
니 근데 커피 가지고 내려오려고 여기는 너무 좋다.
아니야. 와.
아, 여기 옥상 올라와.
아, 옥상이야. 저기는 일광해수욕장입니다. 몹시 느끼한 상태고요. <laughs> 예쁜 구름. 멋진데.
맛있게 해주셨어. 이게 무슨 커피냐면요. 이런 커피예요.
깊고 진한 커피.
미드나잇. 한번 먹어볼게요. 한번 먹어봐. 바삭하다.
그래, 몽블레. 이 찢어 먹는 건데, 몽블레는.
그래? 우와! 대박. 진짜 바삭하네. 우와, 우와, 진짜 맛있겠다. 우와, 이거 보세요. 찢어 먹는 거라며.
응, 찢어 먹어. 손으로 찢어 먹어야지.
오케이.
안 그러면 짤을 찢어 먹는 게 제일 맛있지, 결대로.
아, 이쪽이구나.
응, 결대로. 응, 보드랍은 거야.
진짜 맛있다.
하고. 이 몽골레 맛없는 집은 진짜 맛없지.
와, 진짜 맛있다, 엄마.
뭐 우리는 아빠하고 몽골레 많이 먹는다.
와, 안에 쫀득쫀득해, 진짜.
응. 응, 이봐.
엄마, 보여줘.
뭐.
보여줘. 비트로에서 보여줘.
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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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
어떻게 된 거야? 나도 이거 어떻게 한 거야?
얼음이 붙었어, 얼음이 붙었어. 짠, 마술을 부렸습니다.
어떻게 한 거야, 도대체?
얼음.
와, 내가 진짜 느끼하게 했나 봐, 엄마.
보여줘, 보여줘. 아유.
짠, 크리스피한과 쫀득함.
이거 혼자 하나도 안 가져왔네.
나 들고 왔는데?
아우, 이거 먹어야 되겠다. 이거는 먹어줘야 돼. 말미잘 먹으면 이건 꼭 먹어줘야 돼요, 아메리카노.
어머, 안에 진짜 이거.
안 그러면은 소주를 먹든지.
아, 맞네.
술을 해서 먹으면 우리가 잘 먹었을 건데 술 없이 먹으니까 그렇잖아. 술 없어서 먹어서 느끼한 거야.
맞네. 그 생각을 못했네.
그래, 소주에 가면 뭐 느끼하긴 뭘 느끼해. 막 저절로 입에 술술술술 넘어가지.
그렇네.
응, 자, 한번 찢어놓을게.
아, 엄마 이거 안에 쫀득한.
응, 쫀득쫀득하지? 맛있지, 몽골레.
응.
어이구.
<laughs> 어차피 내가 손을 먹는 거 어떻게 알고 떨어뜨렸대?
이거는 결대로 찢어 먹어야 맛있어.
아, 저기 정자까지 있네.
저 애기 보자.
<laughs> 오.
어,
엄마는 예쁘면 못 받아. 내가 보는데.
와, 멋지다.
멋지. 갑니다.
오. 동영상도 있어. 네? <laughs> 짜잔, 다시 한 번 더. 짠. 제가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찍고 있더라고요. 해주 일광해수욕장입니다.
우와, 저기, 오, 보드 탄다, 오.
저기 오리배도 있네, 엄마.
아, 오리 타는 것도 있네.
너무 예쁘다.
오리 저 앉아가서 하나 찍을까, 등으로. 오. 이야, 대박.
저기 애기들 놀고도 있고, 저기 산책로도 있고.
좋다. 바닷가는 언제 와도 좋다.
그럼 짠.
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
아, 너무 예쁘다, 엄마. 구름이 X야, 엄마. 뭐야, 이게 도대체. 누가 이렇게 그 장난친 거야, 이 구름에다가. 누가.
저기 봐.
엄마, 이거 봐. 누가 <laughs> 썰매를 타고 갔나? 누가,
모래 썰매 탄대, 모래 썰매.
아, 모래 썰매 하면 몽골인데. 너무 예쁘다! 아, 진짜 잘 만들었다. <laughs> 이것도 만들었나? 와, 밴드도 있었어요. 와, 지금 핑크빛이 파스텔 톤이 살짝 도네요. 오, 여기 보세요.
배 타고.
색깔 너무 예뻐서.
야, 근데 이거는 전부 다 나이 든 사람들이 다 카페.
아, 색깔 봐. 여기 텐트도 있고, 오리배도 있고.
이제, 아, 얘 우리 또 따라왔다.
그러네. 따라온 걸까? 아니면 <laughs> 만난 걸까?
예쁜 강아지.
사람을 안 무서워하네. 안녕.
아, 이쁘다. 우리 이제 일광 해수욕장 끝나고 이제 집에 갑니다, 우리.
저기 핑크.
차가 좀 많네.
뭐? 그렇게 많은 건 아닌가?
야, 근데 우리
엄마 근데 저 구름 옷으로 새 같지 않아? 그제? 아우, 느끼해. 아우. 나 콜라 먹어. 나 콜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콜라 먹고 싶지. 진짜 느끼하다.
그러네. 맞다.
진짜 그냥 4명에 가서 3인을 하나 딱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. 그제?
그러니까 네 명이 가가지고 그거를 먹고 같이 다른 거랑 같이 먹으면서 술도 한 잔 먹으면 괜찮은데 그것도 없이 먹으니까 와, 우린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것만 먹었잖아.
우리가 맛있는데, 그치? 맛있어. 맛있는데 딱 5개까지 먹어.